아, 전라도 광주? 아, 가보자고. 아, 있구나. 아, 여기 다 막혔구나 또. 아니야, 이쪽, 이쪽이 아니고 이쪽에서 해야 돼. 내가 옛날에 여기 속았었잖아, 여기서. 여기, 여기. 아, 이 차도 여기서 탑이 딱 걸리는구나. 네, 여기는 고압 세척하는 게 훨씬 낫지. 요 안에, 이 조그만 데, 여기 이 안에서 뚫으면 절대 안 뚫려. 내가 처음에 얼마나 개고생했는데 여기서. 어?
이쪽으로는 스프링.
요 파이프로 물이 나와 여기. 그래가지고 이쪽 방향에서 뚫어야 뚫려. 네. 이거 엄청 싸. 십오만 천 원에 샀어.
엄청 싸네.
요즘에 아 이거 똑같은 걸 삼십만 원에 팔기도 해, 다른 사람은. 또 어디서 또 전화 오나 본데. 차에다 집어넣자. 작아서 좋긴 하네. 어. 완전 여기 꽉, 꽉 찼네 이제 물이. 어, 해봐. 집어넣어, 집어넣어. 내 거, 내 거 틀렸어. 그래. 그치. 이제 좀 정, 이제 정원이 나오는 것 같아. 씨, 걸렸네. 말이 되나? 아, 이상하다. 거기 분명히 맞는데. 맞는데? 이 구멍 맞는데, 확실히. 음. 그날, 그날 뚫고 나서 고기 먹었잖아. 그래. 어. 한번 영, 한번 영상을 한번 볼까? 그러면 한번 영상. 아, 그날 하수도 두 개 뚫었구나, 내가. 예, 처음에 내가 옛날에 여기서 뚫, 뚫다가 고생하고, 여기서 뚫으면 절대 안 뚫린다고. 뚫리긴 뚫리는데 사, 막혀. 아, 절로 나오잖아. 그래, 맞아. 절로 나오잖아. 그래, 맞아. 저거야. 내가 분명히 이렇게 뚫었다고. 맞아. 어. 맞아. 어? 그 구멍이 확실해. 백 퍼센트야. 무조건이야. 어. 어. 이게, 아, 이천십구 년도에 내가 뚫어줬거든. 어. 나 이십, 이십 미터 넣으면 반드시 뚫려. 어, 어, 어. 아, 그날 병민이가 오토바이 끌고 왔었구나, 나한테. 그래, 맞아. 나 누가 떡먹이라고 생각했는데, 젠장. 얘가 아, 가, 말 다시 가봐야 되는데 그러면. 어, 문 사장 거기, 어, 거기 성공했구나. 음, 그래. 아, 그거밖에 못 받았어. 아, 더 받아도 되는데 거기. 아, 그래. 아, 거기 누가 백육십만 원 받아갔다는데. 와, 씨. 근데 자기 겨우 그거밖에 못 받았어. 아, 진짜. 아, 우리 팀, 우리 팀들이 너무 착해서 그래. 아이, 마음이 약해. 너무 다들 마음이 약해. 어. 야, 돈은 엉뚱한 놈들이 다 벌어가고, 아유, 진짜. 야, 뻘짓거리 한 놈들은 백육십만 원 받아가고, 어? 또 돈 받았다. 아, 맞다. 그 후에 또 누가 돈 받아갔다고 했었어, 또. 그러니까 우리가 가면 앞에 사람한테 돈 다 쓰고, 아, 결국은 우리는 자원봉사 수준밖에 안 되고, 아, 야, 백육십만 원 받고 안 토해내는데 그런 사람들은. 근데 난 저번에 고쳐주고도 백만 원을 토해냈어. 아, 씨, 씨, 나도 경찰 부르고 대판 싸울 걸 그랬어. 아, 진짜. 아, 이 바닥에 돌팔이들 너무 많아, 진짜. 아. 근데 돈은 우리보다 훨씬 더 잘 벌어. 아, 우리는 절대 부자가 될 수가 없어. 다시 가보자. 아, 가자. 어디 갔어? 어, 이제 덩어리들 나오네. 어. 물 좀, 물 좀 사라지나, 거기? 물 좀 사라져? 어. 이게 말이 안 되는데. 아. 내려가자, 이제. 이씨. 아, 이제 제대로 왕건이 나오네. 그렇지? 그래, 그거, 내 말, 내 말 맞지? 여기가 맞다니까. 응. 나오네. 그런 것 같아. 아, 뭐야. 예. 예, 여보세요? 예. 예. 아우, 아우. 전라도 광주. 아, 전라도 광주? 예. 아, 엄청나, 엄청나게 나온다. 아, 뭐, 이 아랫집에 곰팡이가 슬었다고요? 아, 근데 요새는 안 떨어지고, 예. 음. 공사하려면 최하, 욕실 공사하면 일주일은 걸릴 텐데, 예. 근데 세입자가 그러면 욕실을 못 쓸 거 아니에요, 일주일 동안. 그죠? 예. 다른 분은 내가 인천에 아시는 분 내가 소개시켜 드릴게요. 한번, 어, 저기, 이건 뭐, 뭐 누수 탐지 해봐야 소용없을 것 같은데요. 네.
아, 검사해달라면 해줄 수도 있는데, 예. 이제 뭐가 새야 뭐 확실히 잡을 수 있는 거지. 예? 그죠? 사모님 말씀 들어봤을 때는 누수가 아닌 것 같아요. 네. 예. 가 잘못해서 물이 셀 수도 있어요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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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 아, 양변기 한번 고친 적이 있고, 어, 어. 한번 상담, 상담 한번 받아보세요. 네, 네. 아, 이 뚜껑이 왜 잘 안 들어가냐, 이것도. 아, 아유, 정신없어. 아, 빨리 또 가봐야 돼. 아, 이 차도 겨우 지나가는 골목이야. 아, 운전만 안 해도 살 거. 아, 운전만 안 하면 이 직업 되게 좋은 직업인데. 씨. 가만히 한 자리에서 일하는 스타일인데 원래. 씨. 이 운전은 드라이브 할 때나 좋은 거지. 아, 이런 거 별로 안 좋은데. 아, 씨. 오늘 이거 한번 써보려고. 네, 알겠습니다. 예. 자, 이걸로 한번 해보자. 와, 이거, 이거 쓰면 안 된다니까. 이거 봐. 이제 좀 내려가긴 내려가는데. 음. 이거 그래도 또 나오네. 와, 장난 아니다. 아, 진짜 이런 거 쓰면 안 돼. 아, 일단 이렇게 쓰고. 작아서 좋긴 좋네. 약간 싼마이 티가 나긴 나는데 가격 대비 성능은 훌륭해요. 예. 아, 육십, 아, 육십 리터짜리는 너무 커가지고. 아, 이제 다 끝난 건가? 가서 물길 내드려야 되겠다. 뒤로 왔나? 저, 거기, 저쪽으로 물이 나, 거기서 물이 나온다고요?
여기서 이렇게 쭉 나오더라고, 이렇게.
예, 예. 아니, 아니요. 아니, 그냥 내가 깨버릴게요. 예, 예. 이걸로 또랑을 만들어주죠. 이제 이쪽을 파야 돼. 됐어, 이제. 이제 다 물 일로 나오겠지 뭐. 이제. 가운데 게 제일 많이 쓰는 스패너고 내 거. 예.
이게, 이게 이백 밀리미터.
이, 이 이레가 스패너라고 파이프 렌치 대용이거든요. 이게. 이게. 입을 반대, 반대 방향으로 조립하는 거죠. 입을 이렇게 반대로. 아, 이게, 이게 파이프 렌치보다 더 좋아요. 이게 이렇게 동그란.